안녕하십니까. 아, 새벽조교 전문 예상가 강백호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새벽조교가 마무리된 과천경마장입니다. 아, 지난주는 사월의 삼 주차 경마주간이었고요. 아, 스테이어 시리즈 두 번째 관문이었던 와이티엔배 대상경주가 펼쳐졌습니다. 아, 첫 번째 대상경주에서는 석세스 백퍼와 스피드 영이 우승을, 헤럴드 경제배에서 우승을 했는데, 에, 두 번째 대상경주였던 와이티엔배, 아, 역시 글로벌히트가 강자다운 면모를 보이면서 아, 오마신 차이로 여유있게 우승을 했고, 동반 출전을 했던 부부지간에 박재희 기수가 기승했던 스피드영이 들어오면서 이십 배 언저리의 복승식 막권이 나와줬고, 어, 일본 마필이 일본에서 출전을 했던 유메노 호노우라는 마필도 상당히 뭐 나름, 어, 선전을 했던 착차가 없이 아쉽게 삼 착을 했는데, 저 이 마필들이 이제 오월 달에 스테이어 시리즈 마지막 관문인 부산 광역시장배에서 다시 붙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뭐 글로벌히트가 이상이 없다라면, 어, 우승은 받아놓은 밥상이 아니겠나. 어, 올해 <clears throat> 어, 대상경주에 에, 출전을 했던 그 글로벌히트가 두바이에 가서 좋은 성적을 냈지만은 역시나, 아, 서울, 부산 통, 통, 어, 털어서 최고의 강자다운 면모를 보였던 경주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지난주에는 대상 경주가 있었다라면 또 이번 주에는 암말 퀸즈 투어 두 번째 관문이죠. 아, 바로 어, 뚝선배 제삼십육 회 뚝선배 대상 경주가 펼쳐집니다. 아, 첫 번째 대상 경주였던 동아일보배 대상 경주에서는 천팔백 미터였지만 이번에는 상금도 높아진 칠억 총상금에 천사백 미터의 에, 서울 부산 암말의 강자를 가려내는 경주입니다. 작년도에는 부산 마필이었던, 에, 바로 즐거운 여정과 강서자이언트가 들어오면서, 어, 최저배당 삼 점 사 배가 나왔는데 올해는 좀 판도가 좀 틀려질 것 같습니다. 아, 최근에 서울의 암마필들이 예, 부산 마필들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엔 또 직전보다는 거리가 줄어든 천사백 미터이고, 아, 최근에 사십이 조에서 좋은 성적을 냈던 에, 크라운 함성이라는 마필을 월요일날 오늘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하는 모습을 봐서는 아마도 이번 주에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뭐 부산 마필들은 좀 부산에서 담금질을 하고 서울 마필들은 이 주 전부터 훈련을 하고 있는데, 에, 천사백 미터의 단거리에 초반에 발빠른 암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했기 때문에 아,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에, 그런 경주가, 아, 이번 주 일요 경마 팔 경주에서 뚝선배에서, 어, 멋진 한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월요일날 많은 마필, 월말답게 사월을 마감하는 월말 경마답게 출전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지난주보다도 출전 두수는 더 많아진 가운데 지난주에도 좀 우여곡절이 많았고 뭐 팔백 배의 복승식 구구구 배당이 예, 나와주면서 올해 들어서 최고의 높은 복승률 배당을 보였는데 이번 주도 어, 경주 편성 자체는 월말 경마답게 만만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나 아, 경주로도 지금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가고 있고, 아, 사월달 접어들면서 주말마다 비가 왔었는데 아, 지난주에도 어, 양호한 팔 퍼센트에서 의외로 어, 추입형 마필들도 선전을 하면서 아, 좀 중배당과 아, 고배당이 속출을 했던 한 주였는데 이번 주에도 어, 경주 편성 자체를 보면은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뭐 월말 경마라고 뭐 배당이 더 나오고 월초라고 배당이 적게 나오는 그런 흐름보다는 어, 최근 들어서는 뭐 무조건 좀 배당이 이번 주도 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월요일 날 문세영 기수가 아, 저 토요일 날도 뭐 현기증으로 인해서 기승을 하지 않았지만은 어제 일요일 날 자기 밥벌이는 충분히 했죠. 아, 이번 주에도 문세영 기수가 월요일 날 여덟 마리의 조교를 하는 모습을 봐서는 열한 마리 기승 제한 횟수를 다 채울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또 지난주에 기승정지를 먹었던 장추열 기수가 기승 유예까지 하면서 어, 일요일 날도 일곱 마리의 조교를 해놨고 오늘도 한 여덟 마리 정도 조교를 하는 모습을 봤을 때 이번 주에 눈여겨보셔야 될 기수는 장추열 기수와 문세영 기수가 우리 경마 팬들을 들었다 놨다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이번 주는 그 제가 봤을 때 아, 과연 좀 문세영 기수의 인기 마필들이 부러져야 배당이 좀 나올 수 있는데, 아, 대부분 오늘 여덟 마리 조교한 모습을 봤을 때는 아, 인기권 마필들입니다. 그래서 아, 문세영 기수의 인기마의 옥석을 잘만 가려낸다라면 어, 좀 월말이라도 어, 충분히 좋은 성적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겠고, 어, 다음 주는 전 오월을 시작하는 첫째 주 경마 주간에는 부산에서 또 대상 경주가 펼쳐집니다. 아, 오크스배 암말 삼 세 강자를 가려내는 경주가 펼쳐지고, 또 오월 두 번째 주에는 삼 세 순말의 강자를 가려내는 코리안 더비 대상 경주. 뭐 사월 달도 매주 대상 경주가 펼쳐졌지만 오월 달 역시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계속 대상 경주가 펼쳐지는 만큼 그런 부분은 또 속속들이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강백호의 저녁 여덟 시에 강백호의 썰마 방송에 오시면 지난주에 와이티엔배 대상경주의 리뷰라든지 또 이번 주에 펼쳐지는 뚝섬배 대상경주의 입상 가능권 마필들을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고, 또 새벽 조교 때 걸음의 변화를 보인 마필들까지도 강백호가 한번 다시 짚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어, 오늘 저녁 여덟 시 강백호의 따그닥 유튜브 방송, 어, 많은 시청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올해 들어서 제일로 포근했던 월요일 새벽 조교장이었는데요. 어, 그럼으로 인해서 많은 마필들이 훈련 강도도 좀 높였고, 어, 월말을 대비한 훈련 마필들이 많았는데요. 이번 주도 강백호는 저배당은 너나 샀어요. 어, 좀 대배당 쪽으로 배팅 포커스를 맞춰서, 어, 공략을 하는 아, 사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렵게, 예, 저 이제 사월도 며칠 남지 않았네요. 어, 엊그제 같았는데 세월이 참 유수와 같이 너무 빠른 세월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번 주 월요일, 어, 새롭게 맞이하는, 어, 월요일, 에, 활기차고 지난주보다 더 멋진 한 주가 되시길 바라면서 강백호는 오늘 저녁 여덟 시 강백호의 유튜브 채널 따그닥에서, 어, 썰마 방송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